담장에 있는 장미꽃을 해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오른쪽에 사진이 보이지요? 일단 스케치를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자, 배경부터 합니다. 일단 밝은 이 흰 벽이니까 저번에 호박꽃 하듯이 배경을 먼저 칠하고 합니다. 배경이 아니고 흰 면이니까 그래도 흰 종이 하는 것보다 이렇게 세로로 상단은 좀 짙게 하다가 하단은 여기서 물만 타셔가지고 똑같은 색입니다. 물만 타가지고 약간 연하게 이렇게 내려야 됩니다. 이렇게 물만 타가지고 이 짙은 색이 밑에 내려오면 안 되고 이렇게 내려옵니다. 또 여기도 상단만 짙게 들어가고 그리고 하실 때 이렇게 이 넓은 면적을 채색하실 때 그래서 붓털이 긴 게 이렇게 좋아요. 짧은 털보다. 자, 보세요. 처음부터 힘을 빼고 붓을 이게 롤링이 좋아야 된다 말이에요. 이렇게 겁을 내지 말고 요렇게 들들들 이러지 말고 그냥 좀 달라져도 되니까. 아시겠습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시다가 어때요? 하단에는 물만 가지고 Chinese Red, 그리고 오페라, Chinese Red 오페라 한 4대 6으로 섞어야 됩니다. 그냥 다 칠하세요. 장미가 보면은, 멀리죠. 장미가 보면은 그렇게 밝은 색이 없습니다. 1번, 2번, 3번 이렇게 칠해놓고 채색을 해 놓습니다. 미리. 여기도 왜 마른 시간이 있으니까. 이쪽 여기가 1분이고 여기는 2분이니까. 와, 우리 저 행주 딱 짜놨다 행주를 깍 모아놓은 모양새 있죠. 넝쿨 장미는 그렇게 그려야 됩니다. 이렇게 행주 모아가지고 말라지가 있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1번을 쫙 다 칠했어요. 아, 여기도 칠해놓을까? 1번, 여기도 1번. 근데 여기서 이 멋대로 해야 돼요. 여기도 1번. 몇 개고? 한 12개 되죠. 여기도 한 개 더 하겠습니다. 밑에는 안 보이는데도 여기 한 개 하겠습니다. 여기도 한 개 하겠습니다. 요거까지는 잘 하시는데 이제부터 힘들어요.
아까 뭐랬습니까? 행주 말라는 것 같이. 그죠? 요때는 물이 50% 들어갔지만 이때는 물이 30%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2번이 들어가는 거죠. 2번. 2번. 자, 여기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사진 보고 있습니까? 요 2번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2번. 여기도 2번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안 이뻐요. 그 넝쿨 장미는 그다지 이쁜 장미가 아닙니다. 분위기로 하는 거예요. 담장에 피가 있는 장미는. 그래서 사진이 선명하지 않아도 된다 이 말이죠. 쉽게 말하면 땅에서 올라오는 장미, 그런 거는 굉장히 이쁘게 되죠. 이건 넝쿨 장미는 뭉태기 꽃입니다. 내가 이 생물적인 걸 잘 모르겠는데 얼마나 말랐느냐가 중요합니다. 자, 이 뭉태기를 만들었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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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장미 된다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해주고, 여기도. 이거는 3번, 4번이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고, 여기도 한 개 하겠습니다. 물 한 번도 안 찍하죠. 그냥 붓 속에 있는 물 그대로 Crimson Lake, Chinese Red 색깔로 이렇게 가르쳐 줘도 못합니다. 여러분들은 이렇게 배짱이 없어요. 이렇게 무슨 이게 장미고, 넝쿨 장미, 담장 장미는 이렇게 생겼어요. 오늘부터 자세히 한번 봐보세요. 자, 여기 이렇게 하면서 말아주고, 여기도 이건 하늘로 보게끔 이불로 이렇게 2번을 밑으로 들어갑니다. 이것도 하늘을 보게끔 밑에만 이래가지고 이렇게 팔자 모양 25%. 여기도 하단에만 25%, 하단에만 25%. 여기는 전부 50%. 왜? 아주 뒤에 있는 것이니까. 여기도 진한 색은 25%. 그러니까 25%를 맹심하셔야 됩니다. 처음에 벽을 다 칠해놓고, 그 다음에 50% 하고 25% 하면서 약간 그늘진 거 그림자를 이렇게 잡아줍니다. 보세요. 이 서체붓이 좋습니다. 이 서체붓이 없으면은 그 하홍에 놓은 둥근 붓 있죠? 그 붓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가리키는 방법이 공모전 방법이 아니고 즐길 수 있는 그림을 그리는 방법입니다. 채색하는 방법이. 많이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붓을 그냥 칠하려고 하지 말고 붓을 이렇게 돌려가면서 해야 돼요. 저번 시간에 파도 그릴 때도 말씀을 드렸지, 붓질을 먼저 배워야 됩니다. 그러면 붓질이 늘려면 어떻게 해요? 많이 그리셔야 돼요.
요런 게 자신이 없어 안 됩니다. 이렇게. 마스킹 액 발리제가 있는 거는 쉽게 말해서 1번입니다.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거는 2번입니다. 2번 요게 안 돼요. 요게 여러분들이 요것이 안 돼요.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마스킹 이쁘게 그림을 그리고 싶으면은 마스킹 바르는 걸 공부를 많이 하셔야 돼요. 여기 잘 안 돼요. 내가 사기치는 게 아니고, 봄이 되면은 이제 스케치를 갈 건데 그 지역에 계시는 분들, 쉽게 말하면은 뭐 어디 어디 뭐 경기도 뭐 어디 일산에 사람이 있다 이러면은 우리 회원이 한 5명만 있어도 갑니다. 이제부터는, 올해부터는. 그래서 스케치도 도움을 드리게끔 이 인터넷 온라인 강좌는 그냥 선생이 하는 것만 보는 거지 그 사람의 습관이나 고칠 점은 못 고쳐져요. 그럼 다음에 할 때 이렇게 하십시오 저렇게 잘못된 습관을 고쳐야 됩니다. 저는 그런 걸 잘 가르쳐 드려요. 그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나서 3번이 어두운 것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잘 된 사람도 있고 못 된 사람도 있고, 그냥 살짝 3번을 하면서 정리를 할 겁니다. 그래서 마스킹 액을 잘 발라야 돼요. 이제 꽃 그림은 그 라이브를 안 할 거고, 다음부터는 야외 스케치를 가니까 야외 스케치 하는 방법을 할 겁니다. 어간이나 야외 스케치 하는 방법, 그걸 라이브로 강의를 할까 합니다. 여러분들은 초보자들이 많아서 이 꽃 그림은 좀 힘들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한 번은 이왕이면은 송금석 아트투어의 회원이 됐으니까 꽃 그림도 저리 그리는구나 하고 눈에 익어 놓으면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지, 여러분들 하기에는 조금 힘든 과정이 있습니다. 이 꽃 그림은. 첫째, 스케치가 잘 돼야 돼요. 둘째, 스케치가 안 되면 채색이 잘 안 돼요. 최고 힘든 것이 채색력이거든요. 그러려면은 스케치를 많이 하셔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꽃 그림보다 풍경 그리는 게 야외 스케치에서 대충대충 하는 풍경을 배우는 게 좋습니다. 3번을 어두운 부분에 들어왔을 때는 전체적으로 다 하듯이 하는데 너무 다 하면 안 됩니다. 또 요렇게 잎의 모양새가 나타나도록, 자세히 보면 이렇게 잎의 모양새가 이렇게 나타나거든요. 이 붓이 좋죠. 그 서예붓 있죠, 서예붓. 붓글씨 쓸 때 그 붓 종류의 붓입니다.
사인을 쓰는 이유는 말씀드리죠. 그림이 못 났더라도 사인을 쓰는 습관을 들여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끝!